코어슬립 매트리스 제품의 신상품 스카이를 소개합니다. 스카이는 여러분이 잠자리를 더욱더 편안하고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게 소재부터 완제품까지 코어슬립이 직접 제작 생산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높은 매트리스를 만들기 위해 까다로운 공정을 거쳐서 준비했습니다. 코어슬립의 스카이는 전국 고급 호텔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가 높은 고사양 매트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쿠션감은 하드한 느낌과 소프트한 느낌, 그 중간 정도의 소프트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우리가 보통 요리를 할 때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엄선해서 사용하는데요. 그렇다면 하루에 8시간을 생활하는 매트리스의 소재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스카이는 소재까지 엄선했습니다. 스카이의 커버는 옥수수를 원재료로 한 콘 원단을 혼용하여 친환경적이고 안전하며 감촉도 뛰어납니다. 또한 최상의 직물로 꼽히는 삼중직 원단을 사용해 구김이 많이 가지 않고 포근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에 누우셨을 때 쿠션의 외형 변화를 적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독립 포켓 스프링은 삐그덕거리는 소음이나 옆 사람의 움직임을 최소화하여 잠자리에 예민하신 분들도 안정감 있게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 코어슬립의 스카이 믿고 사용해보세요.